2021년 운세 한 개로 테스트한다. 야, 하루만 한번 들어본다. 우리 방 가장 오래된 열혈팬 48번 들어본다. 뭐야!
와, 뽑았어, 씨. 와, 유니크 뽑았는데 하나로?
올해 운세 끝.
우와, 또라이다 이 새끼도.
올해
2021년 올해 운세 7인당. 와, 야, 이 정도면 진짜 오지는 운세 아니냐?
올해.
솔직히 딱 한 개 갖고 있었는데.
진짜.
네, 아 진짜 덕담 한마디씩 해주세요, 딩형.
아, 오케이.
어,
야, 우선 나이스로
나이스. 맹구 형부터지, 맹구 형부터.
오케이, 나이스로 맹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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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맹구.
아, 맹구 형부터지.
맹구지, 그럼.
우리 맹구는 솔직히 걱정은 안 돼. 왜냐면 열심히 하고 있고 여자친구랑 헤어지지 말고, 왜냐면 일도 같이 도와주고 하니까 여자친구 잘 만나가지고 결혼하면 될 것 같고, 서든은 적자.
네네.
너한테 도움 안 되고, 울산에도 도움 안 되고, 이제 은민이 솔직히 말해서 너는 서든 열심히 해야 해.
저 끝인가요?
넌 어차피 필요가 없어. 넌 이제 은민이 왜 서든 열심히 해야 되냐면, 그러니까 배운 것도 없고 잘하는 것도 없고 잘생긴 것도 아니고 여자친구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집 잘 사는 것도 아니고, 아니 뭐 솔직히 말해서 뭐 키 큰 것도 아니고 뭐 똑똑한 것도 아니고, 야, 15살 때부터 할 줄 아는 게 서든 하나, 자기가 살면서 이룬 거 단 하나, 서든 은민.
왜, 이유가 뭔데? 어, 어, 어.
이게 너야. 알겠지?
아니, 아니,
너는 지금 나이 이제 27살인데 결혼을 35살에 할까 말까거든?
어, 어,
그러니까 여자가 널 왜 만나? 미쳤다고?
어,
8년 동안 서든하면서 별풍 받고 돈 모아서 가게 하나 차린다고 생각해. 근데 자영업 하면 진짜 거의 망해, 너 같은 놈들은. 그래서 그냥 돈 모아서 여자 잘 만나서 결혼 잘해서 와이프분에게 돈 맡긴 다음에 잘 살자.
<laughs> 어. 어.
알겠지?
끝이야?
예.
이거 덕담 맞아요?
근데
덕담이 아니라 이거 독설 아닌가요?
이거 저 덕담이 아니라 이거.
독설?
요즘에는 덕담이라는 게 그냥 너 잘 되라 이런 얘기는 현실적으로 오지 않아요. 왜냐면 뭔가 너 잘할 수 있어, 잘 될 수 있어 이런 얘기, 이제 이런 경쟁사회에 전혀 도움되지 않습니다. 현실을 알게 하고 자기 자신을 알게 하는 것이 바로 올바른 형님의 덕담이다. 이제 우리 물개 같은 경우는 24살이지.
와.
딱 말할게. 그냥 넌 붕삼 새끼야. 그러니까 너는 너의 분수를 몰라. 그러니까 너는 솔직히 말해서 이거가 지금 붙여넣기 해서 다 포함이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물개 서든에서도 몰라. 아프리카 질차 150명. 이건 뭔지 알아? 아는 사람한테만 말해도 150명 넘어. 이건 뭐야? 그러니까 사람이 절실해야 한다. 그러니까 어디서 나온다? 사람의 동기부여는 간절함에서 나와. 근데 너는 지금 어정쩡해. 그러니까 간절함도 아니고 그냥 인생 욜로적으로 그냥 아이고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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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닌 지금 욜로 인생이야.
욜로. 저 새끼, 아니 저 새끼
어? 너한테 뭔 메리트가 있어? 그러니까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아버지 일 도와주면서 냉장고 들었다 놨다 존나 하는 욜로족이라고?
아니 그럼 내가 잘못 생각했네. 잘했다.
나 씨발.
욜로족이긴 해, 저 새끼 면상이.
서든 안 하고 아버지 도와주는 거 너무 좋다.
나 아버지 도와주고 씨발 어? 새벽 2시까지 가서 방송하는데 어?
Good good good.
<laughs> 욜로족이.
나처럼 살지 마라.
야, 이 개새끼야! 내 냉장고 보기가 얼마나 힘든 줄 알아? 어? 테니스 엘보 걸려봤어? 냉장고 보다가?
우리 동생 짱! 이게 여기서 보니까 은민이만 병신 새끼네.
아,
은민 랜딩이 병신이에요. 그냥 슈렉이.
여기서 나 자신한테 한마디 하자.
랜딩.
네, 나. <laughs>
어.
제발 철 좀 들어라. 이 새끼야. 이 병신 새끼야. 언제까지 이렇게 살래? 이게 개병신 새끼야.